농민이 죽고 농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농민들이 생산비를 보장받고 국민의 건강권을 보장하는 그러한 제도로 만들겠습니다. 코로나 사태에서 마스크를 보셨지 않습니까? 이것이 만약 먹을거리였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식량 자급률을 법과 제도로 만드는 것으로 국가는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국에 계신 농민 여러분, 농민수당을 만든 8번 민중당을 지지해 주십시오. 농민들은 절박합니다. 8번 민중당에 투표하시면 농민대표가 국회에 갑니다. 당선권에 있는 후보는 오로지 8번 민중당 후보뿐이 없습니다. 농민대표 300명 중에 한 사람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국민들의 먹을거리와 건강을 책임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중당을 지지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